이천이십 년도 수특 영어 십일 강 구 번 빈칸 문제입니다. Research, 한 연구가요, suggest, 보이고 있죠. that 이하의 문장을요. 뭐요? A person's level of self-complexity. 중심 소재 나왔죠. 자아 복잡성이라는 건데 이거 심리 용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뭔지 모르죠. 이제 분석해 나가야 돼요. 자아 복잡성의 한 개인의 수준이 can have important consequences니까요. 어쨌든 중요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Particularly, 특히나 when people, 사람들이 are confronted, 어디에 직면했을 때, 부정적인 사건들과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죠. 어디서요? 주어진 삶의 영역 안에서요. 그렇죠? 한마디로 내가 힘들 때 자아 복잡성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Imagine, 상상해보세요. That 이하를요. Learning, 아 이건 동명사로 목적어로 건 거죠. 배우고 있다라고 상상해보래요. That 이하를. 깨닫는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You did poorly, 제대로 못한 거예요. 어디에? 어, midterm exam이니까 did poorly on midterm exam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이게 뭐다? Negative events네요. 세부적으로 들어갔죠. 시험을 못 본 거라고 한번 생각해 보래요. 만약 당신이 are someone, 누군가인데 who is high, 이번에 뭐요? 높은 자아 복잡성을 가진 사람이래요. 그럼 이건 더 우울하냐? 우울하지 않냐? 그거 이제 찾아내면 되겠죠. 그렇죠? 복잡한 자아 복잡성을 가, 아, 높은 복, 자아 복잡성을 가진 사람은 that is, 즉 당신은 정의 내려요. 당신 스스로를 in terms of, 어떤 점에서 정의를 내린다? Many non-lap, non-overlapping domains니까요. 중첩되지 않는 영역이니까 영역이 다양한 거예요. 그래서 복잡한 거네요. 그렇죠? 자아 복잡성이 높은 거예요. 예를 들어 보니까 뭐죠? 학생이라는 자아가 있고요. 스키를 타는 걸 좋아하는 자아가 있고요. 봉사활동을 좋아하는 자아가 있고요. 열정적인 글리의 팬인 자아가 있어요. 이거 미국 그 드라마예요. 되게 재밌어요. 선생님도 봤거든요. 아무튼 그걸 좋아하는 자아가 있어요. 그런 복잡성을 가진 사람일 때 negativity, 복잡성인데 어떤 복잡성이요? 아니, 복잡성이 아니라 부정적인 건데 어디로부터? 당신의 좋지 못한 시험 성적으로부터 나오는 부정적인 요소는 is relatively contained니까 제약되어진 거니까 별로 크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한마디로 얘는 좋은 거네요. 그렇죠? 반대로 생각하면 자아복잡성이 낮으면 우울해지겠네요. 그렇죠? 그럼 볼게요. 분사구문이니까 어떻게 하면서 영향을 끼치면서 제약되는 거예요. 어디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죠? 오직 how you feel, 어떻게 느끼는지인데 about yourself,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학생의 신분으로만 이제 제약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학생으로만 우울한 거야. 아, 그래, 나는 학생으로서는 별로지만 스키는 잘 타고 뭐 자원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글리도 재밌게 보고 있으니까 난 행복해, 이런 느낌이죠.
But 하니까 안 봐도 비디오죠. 여기는 학생으로서만 자아 정체성이 강하겠네요. 그럼 뭐요? 내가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 당신이 낮다면죠. 자아 복잡성이 낮다면 그러한 당신의 정체성인데요. 학생으로서만의 정체성은 중첩이 돼버려요. 어느 정도까지 중첩되죠? With the few other identities니까요. 몇 개 그나마 없는 다른 정체성들이랑 중첩이 돼버려요. 난 학생의 신분으로서 잠깐 놀고 있을 뿐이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당신이 가진 정체성이랑 중첩이 돼버리니까 부정적인 요소인데요. 어디에 연관되어지는? 좋지 못한 시험 성적에 연관되어지는 부정적인 감정은 낮출 가능성이 높아요. 당신의 평가인데요. 당신 자신을 학생으로서 내리는 평가뿐만이 아니라 spill over, 거기에 넘쳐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낮출 뿐만 아니라 낮출 뿐만 아니라 넘쳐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대요. 당신을 어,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향을 끼치는데 당신의 다른 중첩되는 정체성에다가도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글리를 좋아해도 난 그래도 학생의 신분인데, 내가 스키를 아무리 좋아해도 나는 학생의 신분인데, 이런 느낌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시험을 못 보니까 망했어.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예요? 요약하자면 넣는 것인데 당신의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 안에 넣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단순한 거죠. 자아 복잡성이 단순한 거니까 여기는 부정적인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는 건 뭐죠? Be risky. 위험에 빠지게 하는 건데요. 어디에 직면했을 때? 위협적이고도 자기에 연관되어지는 사건들이요. 자아에 연관되어지는 사건들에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자아가 타격을 받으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